당분간 집으로 들어오던가.
엄마, 그럼 의논해 볼게.
안녕하세요.
엄마 랭이는? 집 나는 괜찮지?
아주머니 댁에서 지내신 여자분이요.
딸의 친구 오지 마. 되도록이면 안 마주쳤으면 좋겠어요. 적어도 아침에는. 우리 어르신 젊으셨어. 양말 신을게요.
왕년에 암만 잘 나갔어도 다 소용없어. 애들 잘 키워놔. 그게 다 나중에 재산이고 보험인 거라.
괜찮아요? 너답게 산다는 게 이거야? 너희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데? 가족이 될 수 있는 거냐고.
엄마 같은 사람들이 못하게 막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해?
저희 7년을 만났어요. 같이 있는 거 그거 하나 저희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요.
가족이 있었으면 오늘 일 이렇게 넘어가겠습니까?
어떻게 저게 남의 일이야. 우리라고 저렇게 안 될 줄 알아? 너는 내 딸이니까.